충남 서천군이 정부의 단계적 일상회복 이행계획에 맞춰 4주간 단계적 일상회복 1단계를 적용합니다. 서천군은 지난달 25일 예방접종 완료율 80%를 넘어서며 단계적 일상회복의 조건을 충족하고 정부의 발표에 발맞춰 일상회복 1단계를 적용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사적 모임은 백신 접종에 관계없이 12명까지 가능해집니다. 식당과 카페, 노래 연습장, 목욕장 등의 시설은 영업 제한 시간이 해제되고 유흥시설은 기존 오후 10시에서 자정까지로 완화됩니다. 행사 및 집회는 백신 접종자 구분 없이 99명까지 가능하고 접종 완료자로만 참여할 시 499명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종교시설은 수용인원 50%까지 참석이 가능해지고 접종 완료자로만 참석할 경우 인원 제한이 해제됩니다. 그러나 취식행위와 통성기도 등은 계속해서 금지됩니다. 군 관계자는 확진자 발생 상황에 따라 방역 조치가 강화될 수 있는 만큼 실내외 마스크 착용과 출입명부 인증 등 일상 속 방역 수칙을 잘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